팁을 드리자면은 최대한 전체 컷보다는 조금 내가 판매하고자 하는 상품이 여성 의류인데 니트 종류다 라고 하면은 최대한 상반신 정도 좀 나오는 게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 부분들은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략기획본부 2팀 김진호입니다. 제가 오늘 주제할 발표는 네이버 쇼핑박스입니다. 그러면 네이버 쇼핑박스가 무엇인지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쇼핑박스는 네이버 메인 우측 하단에 노출되고 있는 고유 영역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다양한 방문자에게 상품을 노출하여 매출 및 브랜드 경쟁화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매체 중에 하나인데요. 정말 이걸 통해서 많은 브랜드들의 인지도가 많이 좀 쌓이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브랜드를 인지도를 강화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 네이버 쇼핑박스를 통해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정확하게 어떠한 예시로 진행되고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상품으로는 여러 가지 상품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하고 있는 트렌드 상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렌드 상품은 예시안을 보시게 되면은 해당 제가 마우스로 돌리고 있는데 이 부분으로 해서 진행이 되는 거며 상, 중, 하단으로 해서 나뉘어져 있고 구매 방식은 약간 비딩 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 같은 경우 최저 입찰가가 400만원, 중단 같은 경우는 300만원, 하단은 300만원 순으로 진행이 되고 최고 입찰가는 이제 2천만원으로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최고 입찰가한테 어느 정도 비딩에 성공해서 그 사람들한테 이제 노출이 되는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소재는 메인 소재 이렇게 해서 하나가 노출이 되고 하단에 보면은 플러스 소재라고 해서 노출되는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상단, 중단, 하단이고 제일 밑에 최하단이 있는데 이 최하단 네 번째 영역 같은 경우는 상단, 중단, 하단 구매 구좌에 섞여서 랜덤으로 노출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진행 스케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제가 기존에도 앞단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쇼핑박스 트렌드 상품 같은 경우는 주 1회 일주일마다 노출되는 부분이다. 그래서 매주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노출되는 부분이어가지고 저희가 입찰을 시작하는 부분에서는 매주 월요일 날 입찰을 시작해서 화요일 날 입찰이 종료가 되고 1차적으로는 수요일 날 마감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2차 마감이 되고 그러면은 서비스 1주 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다음 주에 노출시켜야 된다 라고 하면은 그 전전주에 입찰을 들어가서 진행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일주일 전에 소재 제작을 하고 그 이후에 노출 시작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상품명으로는 맨이 있습니다. 맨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이제 PC 메인에 방문한 모든 로그인 남성 사용자에게 100%의 확률로 맨탭을 첫 화면에 노출되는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렌드 상품하고 동일하게 메인 소재로가 하나가 노출되고 그 밑단으로는 플러스 소재 되는 부분으로 진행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트렌드 상품이랑 똑같이 상단, 중단, 하단 9구자씩 총 27구자가 판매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똑같이 진행되는 부분도 월요일날 입찰 시작하고 화요일날 입찰 종료되고 약간 트렌드 상품이랑 동일하게 진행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트렌드몰 A형 상품인데요. 이 구자 같은 경우는 PC 메인을 방문한 사용자 중 로그인 남성을 제외한 모든 사용자에게 10%의 확률로 쇼핑몰 탭을 첫 화면으로 노출되는 방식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쇼핑몰 최상단에 노출되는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13구자로 진행이 되며 똑같이 비딩으로 시작하는 거고 시작가는 500만원으로 진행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을 못 드렸는데 아까 트렌드 상품 같은 경우도 제가 앞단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상단에 400만원으로 진행이 되고 중단 300, 하단 300이라고 했는데 이 금액들은 다 VAT 포함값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트렌드몰 A 상품도 이 형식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또 스케줄도 보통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똑같아요. 웬만하면은 뭐 쇼핑박스 뭐 맨형이나 이런 트렌드 박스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다 스케줄은 월요일날 거의 입찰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트렌드몰 B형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렌드몰 B형 같은 경우는 PC메인을 방문한 사용자 중 로그인 남성을 제외한 모든 사용자의 10% 확률로 상품택을 첫 화면으로 노출되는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쇼핑몰 탭의 트렌드몰 A형 하단에 노출되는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까 이쪽에 A몰이었다면 그 밑에 하단으로 B형으로 이 형식으로 노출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 구매 방식 같은 경우는 구좌당 150만원으로 진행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대신에 트렌드몰 B형 같은 경우는 화요일날 반복 구매권 차감을 통해서 진행되고 화요일날 1차 판매가 되고 수요일날 2차 선착순 판매가 되는 방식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플레이펀이라는 상품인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뭐 PC메인에 아까 방문한 모든 로그인 남성 사용자에게 10% 확률로 맨탭을 첫 화면에 노출되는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부분 같은 경우는 12구좌로 진행이 되며 뭐 1차 판매하고 2차 판매 이 형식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구좌당 200만원 정도 진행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부분 같은 경우도 1차 판매 화요일날 진행이 되고 수요일날 2차 판매 되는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그렇게 했을 때 저희가 어쨌든 간에 비딩을 들어가서 진행이 되잖아요. 그렇게 비딩이 들어가고 났을 때 쇼핑박스 등록 방법이 있습니다. 아마도 소재들이나 이런 부분을 다 등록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 관련해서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쇼핑 파트너 존 사이트가 분명히 있을 텐데 당연히 들어가기 위해서는 쇼핑 파트너 존 아이디가 있어야 되는데 그 아이디를 로그인 했을 때 아마도 처음에는 쇼핑 파트너 홈센터라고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근데 그 뒷단에 보면은 광고 등록 관리라는 카테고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 카테고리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 하단에 트렌드 상품, 트렌드몰, 맨, 플레인 펀이 있는데 내가 정말 등록하고자 했던 상품들을 이제 누른 상태에서 여기 소재 관리라고 있습니다. 이 소재 관리를 통해서 하단에 보면은 지금 제가 진행하는 부분이 없어서 조금 캡처하지 못해서 전달드리지 못했는데, 저는 하단에 보게 되면은 소재 관리 이렇게 해서 등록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소재를 등록해 주시면 되는데, 그 전에 소재가 어떻게 가이드적인 부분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같은 경우는 첫 단 광고 등록 관리에 가면은 하단에 보면은 여기 트렌드 상품, 트렌드몰, 맨, 플레인 펀 관련해서 소재 제작 등록 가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에 맞춰서 트렌드 상품, 뭐 트렌드몰, 맨, 플랜펀에 맞춰서 제작을 해주시면 되고, 무엇보다 이게 이미지가 잘 보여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최대한 이미지를 확대해서 해주되, 당연히 제가 이 가이드는 이 안에서 좀 봐줘야 되는 게 맞는데, 제가 팁을 드리자면은 최대한 전체 컷보다는 조금 내가 판매하고자 하는 상품이 여성 의류인데 니트 종류다 라고 하면은 최대한 상반신 정도 좀 나오는 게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해당 소재 제작 가이드 보면은 또 잘 나가는 이제 상품들에 대해서 어떤 문구나 이런 것들 다 있는데, 그 문구에 대한 부분들도 적혀져 있으니 그 부분들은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해서 소재 관리 또 등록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소재 관리에서 처음에 저희가 등록을 했잖아요. 근데 구소재 관리 등록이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은 뭐냐면은 제가 이번 주에 월요일부터 진행을 했고 차주에도 똑같이 노출이 될 거예요. 근데 이거를 똑같이 등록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기존 상품이 너무나 잘 나왔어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구소재 관리에 가서 이 미등록이 아니라 이 해당에 보면은 분명 여기에 전주차에 등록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등록번호가 있는데 그 등록번호를 복사를 해서 기존 소재 관리에서 이 등록번호만 고유번호만 넣어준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복사 붙여넣기 해서 노출이 등록이 된다라고 봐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네이버 쇼핑박스를 했을 때 당연히 저희가 직접 운영한다라고 했을 때 성과 측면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뭐 이거 자체가 아까도 제가 앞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기본 S의 뭐 CPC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정말 금액이 높은 걸로 시작이 되다 보니까 성과 측정이 꼭 필요한 부분인데, 보시다시피 윗단에 보면은 광고 리포트 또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그 카테고리 안에서 소재별 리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시보드 같은 경우는 그냥 어느 영역에서에 대한 부분이 나타나는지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은 뭐 저희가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뭐 트렌드 상품을 진행할 때 하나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두 개, 세 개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저희가 맨도 하고 만약에 쇼핑박스도 처음에 그 상품을 진행한다고 했을 때 대시보드 안에 두 개의 상품이 나와요. 그러면은 그 두 개의 상품에 대해서 데이터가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뒷단으로는 요약 리포트, 좀 자세한 부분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일별 리포트라는 내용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 이유는 소재별 리포트가 따로 있는데 그 소재별 리포트를 통해서 어떤 소재가 좀 더 잘 나왔는지 파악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제 쇼핑박스 강의는 여기까지 마칠 것 같고요. 우선은 정말 제가 말씀해드렸지만 쇼핑박스 자체가 낮은 금액으로 진행하는 게 아니라 큰 금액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좀 광고주 입장에서는 부담될 수도 있고 대행사 측에서는 큰 비용을 들고 하다 보니까 정말 잘 봐줘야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들은 아마도 네이버 측에서도 이제 공지사항으로 올라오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어떻게 문안을 짜냐에 대한 부분이 되게 많이 크더라고요. 그 문안 자체를 뭐 최대 뭐 이런 내용을 통해서 70% 할인, 이런 문구나 최대 뭐 60% 할인, 이런 약간 후킹할 수 있는 좀 멘트들을 조금 많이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많이 유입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유입이 됐을 때 당연히 그 상품이 바로 팔린다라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그 상품을 통해서 다른 상품들도 저희가 판매할 수 있는 여건이 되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는 어느 정도 저희가 로아스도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토대로 약간 브랜드 인지도 강화하는 부분에서는 쇼핑박스가 좀 많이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다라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고 제 쇼핑박스 강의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